자, 그러면 뇌 처리 과정과 인식적 의지의 시점. 1965년 코른후버와 데커의 연구에서 드러난 놀라운 결과는 자발적인 행위를 하기 전에 정수리 부근에서 서파, slow wave가 발견된다는 것이었는데요. 실제 움직임보다 1초 이상 먼저 시작되는 이 특정한 뇌파를 Bereitschaft 또는 readiness potential, 즉 준비 전위라고 부릅니다. 준비 전위를 측정하려면 여러 번의 자발적 행위를 하면서 기록된 파형의 평균을 구해야 합니다. 따라서 피검자들이 30초 이내의 간격으로 자발 행위를 하고 또 반복 측정된 전체 결과를 분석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이후에 리벳은 이 제한을 없앨 수 있었다고 하네요. 피험자는 자신이 하고 싶거나 욕구가 생기는 아무 시점에 손목을 움찔거리거나 구부리는 행위를 하면 됩니다. 이런 자발적 행동은 즉흥적이고 외적 제한이나 구속이 없는 상태에서 이루어집니다. 이런 방법에 대한 검증을 1982년 준비전위에 대한 방법적 연구를 미리 진행을 했고 그 결과 1983년 또 발표를 하게 됩니다. 준비전위는 자발적인 행동에 관련된 근육 활성보다 평균적으로 550ms 앞서서 나타납니다. 자발적 행동에서 움직임을 만드는 근육의 활성이 나타나기 전에 뇌에서 의지적 과정이 시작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리벳의 질문은 이거죠. 자발적 행위를 하려는 인식적 의지 또는 의도는 언제 나타나는가? 이에 대한 전통적인 견해에서는 인식적 의지, 즉 자유의지가 준비 전위보다 앞서 혹은 동시에 나타날 것이고 이에 따라서 뇌의 처리 과정은 의도된 행위를 수행하는 것이고요. 하지만 인식적 의지가 행위보다 550ms 전에 나타날 것으로 보기에는 직관적으로도 너무 긴 시간이 걸립니다. 따라서 행위를 위한 뇌의 처리 과정의 시작, 즉 준비 전위의 시작과 인식적 의지의 시점을 밝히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만약 인식적 의지가 준비 전위의 시작 이후에 나타난다면 우리의 기존 자유의지에 대한 관점에 근본적인 영향을 주는 결과일 것입니다.
이 시간적인 상관관계를 밝히려면 각 행위의 인식적 의지의 출현 시점을 측정하는 방법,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리벳은 처음에는 이것이 불가능한 과제로 여겼다고 합니다. 또 시간이 지나면서 고안한 방법은 피험자가 의지나 욕구 행위를 느끼는 최초 시점에서 시간을 보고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림 2의 설명을 조금 이후에 함께 보시고요. 일반적인 시계로는 스케일이 너무 크니까, 타임 스케일이 너무 크니 안 되고 훨씬 빠르게 움직여 수백 millisecond 정도의 차이를 구분할 수 있어야 하는데, 이를 위해서 음극선 오실로스코프, 대략적으로 형광등 같은 발광장치를 얘기하는 거죠. 이것을 일반 시계판 테두리를 두르고 초침처럼 시간에 따라 간격을 두고 회전하게 만들었습니다. 실제 한 번 회전 속도는 실제 시계보다 약 25배 정도 빠르다고. 결국 주변에 표시된 초침의 시간 간격은 약 40ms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좀 더는 정확하게는 42.7ms 정도입니다. 43ms 정도죠. 자, 그럼 그림 2를 보실까요? 오실로스코프 시계의 광원은 스크린 주변을 2.56초에 한 회전을 마칩니다. 각 초침 자리는 43ms 간격이고, 피험자는 스크린 센터를 주시하고 원하는 시점에 손목을 움직이고 자신이 움직이고자 한 시점에 초침의 위치를 보고하는 겁니다. 이 방법으로 한 40회 테스트를 했을 때 각 피험자 그룹들이 행위 의도의 첫 인식, 이걸 W로 표시합니다. 에 대한 시간을 20ms 내의 신뢰 구간에서 보고하는 것을 확인하고 리벳은 되게 놀라웠다고 하네요. 이렇게 자기 보고의 정확성 테스트 결과도 매우 고무적이고, 또 자기 보고 신뢰도의 경우에도 피험자는 안락한 상태에서 어떤 자발적 행동도 수행하지 않는 대신에 약한 전기 자극을 동일한 손 피부에 전달합니다. <clears throat> 여러 번의 시도에서 임의 횟수로 자극을 주고, 실험자는 각 자극의 실제 전달 시간을 알고 있고, 이때 피험자에게 정확한 시간을 알려주지 않은 상태에서 자극을 느낀 시간을 보고하도록 했습니다.
그 결과값은 그림 3에서 S에 해당하는 것으로 약 50ms의 오차를 갖고 보고를 합니다. 즉, 외부 자극에 대한 주관적 인식의 시간과 마찬가지로 움직이고자 하는 의도를 느끼는 내적 자극의 주관적 인식 시간도 안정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일관된 결과로 판단할 수 있다고 보는 것이죠. 실험. 실제 실험에서 각 준비 전위는 40회의 시도에서 측정된 뇌파를 평균화해서 얻게 됩니다. 각 시도에서 피험자들은 자신이 움직이고 싶을 때 즉각 손목으로 움직입니다. 이후 W 시간을 보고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움직이고자 했을 때의 시간을 말입니다. 뇌는 자발적 행동을 비의식적으로 시작한다. 그 결과는 그림 3에 요약되어 있습니다. 모든 자발적 행동을 자유롭게 허용한 그룹에서, 즉 행동에 대한 대략적인 사전계획을 갖지 않은 그룹에서 준비 전위의 시작은 근육 활성 시점보다 550ms 전에 나타났습니다. W 시간, 즉 움직이고자 한 의도를 인식한 시점은 마이너스 200ms에서 보고됐습니다. 모든 그룹에서입니다. 이 결과는 신기하게도 대략적인 사전 계획을 갖고 실험에 임한 피실험자들에서도 동일했다고 합니다. 저자들은 피험자의 피부 자극 보고 시간의 에러에 해당하는 50ms를 W 시간에 적용해서 마이너스 150ms를 산출합니다. 분명한 점은 피험자가 움직임을 하고자 함을 인식하기 400ms 전에 준비 전위로 표현한 뇌의 과정이 시작되었다는 것이고요. 이 현상의 관계는 40회 시도를 한 모든 그룹에서 그 그룹 내의 9명 모든 피험자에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이 상관성의 실제 차이는 어쩌면 400ms보다 더 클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유로 준비 전이라는 전기적인 측정값 이전에 뇌의 보조 운동 영역의 어느 부위에서는 실제 활동을 시작할 수 있기 때문이죠. 보조 운동 영역은 Supplementary Motor Area라고 정수리 근처 중앙부에 위치하고 있고 준비 전위의 발생 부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림 3에서 자발 행동에서 나타나는 사건, 뇌 활동, 그리고 주관적 인식의 순서도입니다. Zero time은 손목에 부착된 근전도로 측정한 전위 변화이고요. 준비 전위가 가장 먼저 나타납니다. 길게는 1050ms. 이 경우는 자기 계획을 했던 그룹에서 관찰된 경우고, 자발적인 무작위 행동 그룹에서는 마이너스 550ms에서 나타나고, 여기 1, 2로 로마자로 표시된 것이 사전 계획 그룹과 무작위 행동 그룹을 표시하는 거죠. 행동의지의 인식 W는 준비 전위가 발생한 후 대략 200ms에서 350ms 이후에 나타납니다.